2x-3y 플러스 5라고 하는 1차식에서 어떠한 다항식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하여 더했다. 자, 원래 빼야 된대. 그리고 어떠한 다항식이니까 얘를 우리는 네모라고 해놓을게. 그럼 첫 번째는 원래는 어떻게 줘야 된다는 얘기야? 2x-3y 플러스 5에다가 어떠한 다항식 네모를 뭐 했어야 돼? 마이너스 이렇게 뺐어야 되는 거야. 이게 사실은 올바른 식이지, 그치? 근데 잘못해서 2x-3y 더하기 5에다가 네모라는 식을 뭐 했대? 더했대. 그 결과가 얼마야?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플러스 7 이렇게 돼 있다라는 얘기야. 그쵸? 자, 그러면 이걸 선생님이 이제 거꾸로 연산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 문제에서의 포인트는 먼저 누굴 구해야 되겠어? 네모를 먼저 구한다야. 그리고 문제에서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시오라고 했잖아. 지금 2번에서 지금 잘못된 식을 해서 네모를 먼저 구하고 네모 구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네모에 1번씩 네모에다가 집어넣어야 돼. 자, 그럼 이제 2번을 풀 건데 우리 이런 거 해보자. 3 더하기 네모 했더니 8이더라 라고 했어. 그러면 네모를 구하려면 8에다 뭘 해줘야 돼? 그렇지, 3을 빼줘야 된다라는 거야. 이거는 이거랑도 같아. 네모 더하기 3이 8이면 네모는 8에서 얼마를 빼주면 돼? 3을 빼주면 된다라는 거야. 자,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될까? 3에서 네모를 뺐더니 8이래. 이러면 좀 어렵거든. 그치? 그래서 자, 여기에서 포인트가 하나 더 들어갈 거야. 포인트는 뭐냐면 네모 앞에가 만약에 빼기인데 네모를 구해야 하는 문제가 나오잖아? 그러면 우선 3은 놔두고요. 8, 그러면 이 빼기 네모니까 거꾸로니까 이쪽에 8에다는 네모를 뭐 해줘야 될까? 그렇지, 네모를 이렇게 더해준다 라는 거야. 이해가요? 그래도 우리는 네모 구하는 거니까 이제는 네모 남겨놓고, 그치? 3에서 8을 뭐 해? 빼주면 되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네모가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거꾸로 연산을 몇 번 해줘야 돼? 두 번 하는 거야. 그래서 네모 앞에를 플러스로 만들어주는 게 좋겠지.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선생님이 이런 형태로 한번 해볼게. 자, 예를 들어서 x-y 더하기 3 마이너스 네모 했더니 2x 플러스 y 더하기 1이래.
네.
그럼 여기가 네모가 앞에가 마이너스니까 네모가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뭐가 돼야 돼? 플러스 네모 이렇게 해주고 얘를 쓱 지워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네모만 남기려면 얘는 그대로 x-y 플러스 3이고요.
네.
이 2x 플러스 y 플러스 1을 뭐 해줘야 돼? 얘를 여기서 빼줘야 되잖아. 그럴 때 여기서 항상 중요한 거는 괄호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이해갑니까?
네.
그럼 x-y 더하기 3 마이너스 괄호 앞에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1이 생략된 거야.
네.
그럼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네모다 라고 할 수 있겠지. 계산하면 네모를 오른쪽에 왼쪽에다 쓸게. 이번엔 그냥 x 마이너스 2x 연산하면 얼마?
X 마이너스 2요?
X하고 마이너스 2x 연산하면
마이너스 2.
그렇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y 플러스 2 이런 식의 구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도 네모 먼저 구해보자. 네모 구해야 되니까 네모 그대로 놔둬놓고요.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플러스 7 그대로 냅둬놓고 얘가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5를 뭐 해줘야 돼? 빼줘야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플러스 7 마이너스 2x 플러스 3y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이제 네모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x 동류항 계산하니까 계수들끼리 더하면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y 더하기 3y니까 플러스 2y 7 마이너스 5 2.
이해 갑니까?
네.
근데 여기서 끝난 거 아니야. 우리 네모 구하는 게 아니라 뭐하래? 바르게 구한 식 구하라고 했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지금 바르게 구한 식은 2x-3y 플러스 5에서 지금 네모라고 하는 마이너스 5x 더하기 2y 플러스 2를 뭐 해야 된대? 빼야 된다 라고 한 겁니다.
네.
아까처럼 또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5고요. 괄호 앞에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5x 2y 2한테 전부 곱해지는 거야.
네.
플러스 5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 2x와 5x니까 7x 마이너스 5y 플러스 3이 되겠지. 그치?
네.
그래서 바르게 계산한 결과는 이게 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네.